반갑다. 이단 다락방을 고발하는 유튜버다. 오늘은 다락방이 결정적으로 이상해진 특이점인 망대를 알아보자. 망대가 등장한 이후에 신도들은 아주 혼란을 겪고 있다고 한다. 2022년 여름쯤에 갑자기 파수망대라는 단어가 등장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것은 여호와의 증인이 쓰는 용어 아닌가요 하고 따졌더니 워치타워로 바꾸었다고 한다. 워치타워도 여호와의 증인이 쓰는 단어라고 따지니 파수라는 단어를 떼어버리고 망대라고 했다는 것이다. 더욱 웃기는 사실은 영어권 사람들도 잘 모르는 바르티잔이라는 영어 단어까지 등장시켜서 지금의 망대까지 온 것이다. 이 망대는 1억 원 헌금을 뜻할 때도 있고 사람을 뜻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뜻할 때도 있고 사단을 뜻할 때도 있는 한국식 사투리로 표현하자면 거시기 같은 말이다. 아가서 4장 4절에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라는 것에서 1천망대를 따왔다는데 정작 여기서 쓰이는 영어는 타워라고 한다. 그래서 그런가 다락방은 망대를 모르고 등대를 그림으로 망대를 설명한다. 역사적, 성경적, 문화적 지식이 너무나도 부족한 곳이 다락방이다. 아가서 4장 4절도 방패, 그것도 작은 손방패 1000개 정도이지 망대가 1000개, 타워가 1000개라는 말은 성경에 등장하지 않는다. 손방패는 작은 둥근 방패라는 뜻이기도 하다. 그런데 류씨는 다윗이 혼자 1000망대를 지었다며 우리도 1000개의 망대, 한 명당 1억씩 헌금해서 1천억을 거두자라고 호도하고 있는 것이다. 성경 해석학적으로 완전히 틀린 것이다. 부산 임마누엘교회 성전을 건축해야 하니 1천억을 만들자고 한다. 그렇게 성경을 왜곡하고 해석하며 가스라이팅을 한다. 그런데 건축에 왜 1천억이나 들까? 그리고 망대를 성경에서 한번 찾아봤다. 다락방에서 좋아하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라는 잠언 18장 10절도 있다. 이 본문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다. 내가 하나님을 써먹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의 플랫폼이라는 그런 말이 아니다. 그리고 다른 구절은 뭐라고 할까? 누가복음 13장 4절을 보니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 사람이 있다고 한다. 참고로 이 구절은 회개하지 않으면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을 거라는 본문이다. 스바냐 3장 6절에도 하나님이 불의한 자들의 망대를 파괴하신다고 한다. 사사기 8장과 9장에도 보면 망대가 무너지고 망대 안에서 불타 죽는 사람들이 나온다. 성경을 하나의 단어로만 해석하는 이상한 성경 해석과 이단에서 탈출해야 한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본질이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못 깨달으면 복음을 못 깨달은 거라고 하더니 이제는 138이 성경의 본질이니 성경을 읽지 않아도 된다. 망대가 성경의 본질이다. 예수님도 망대를 설명했다. 여러분들은 이게 정상으로 보이는가? 단어를 설명하다가 이제는 이상하게 빠져버린 것이다. 자가당착이다. 하루빨리 이단 다락방에서 탈출하시라.